이천이십일 년 구월 십팔 일 토요일 새벽 기도회를 하나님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디모데전서 육 장 말씀입니다. 디모데전서 육 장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릇 멍에 아래에 있는 종들은 자기 상전들을 범사에 마땅히 공경할 자로 알지니 이는 하나님의 이름과 교훈으로 비방을 받지 않게 하려 함이라. 믿는 상전이 있는 자들은 그 상전을 형제라고 가볍게 여기지 말고 더 잘 섬기게 하라. 이는 유익을 받는 자들이 믿는 자요 사랑을 받는 자임이라. 너는 이것들을 가르치고 권하라. 누구든지 다른 교훈을 하며 바른 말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과 경건에 관한 교훈을 따르지 아니하면 그는 교만하여 아무것도 알지 못하고 변론과 언쟁을 좋아하는 자니 이로써 투기와 분쟁과 비방과 악한 생각이 나며 마음이 부패하여지고 진리를 잃어버려 경건을 이익의 방도로 생각하는 자들의 다툼이 일어나느니라. 그러나 자족하는 마음이 있으면 경건은 큰 이익이 되느니라. 우리가 세상에 아무것도 가지고 온 것이 없음에 또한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못하리니 우리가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은즉 족한 줄로 알 것이니라. 부하려 하는 자들은 시험과 올무와 여러 가지 어리석고 해로운 욕심에 떨어지나니 곧 사람으로 파멸과 멸망에 빠지게 하는 것이라. 돈을 사랑함이 일만악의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써 자기를 찔렀도다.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것들을 피하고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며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이를 위하여 네가 부르심을 받았고 많은 증인 앞에서 선한 증언을 하였도다. 만물을 살게 하신 하나님 앞과 본디오 빌라도를 향하여 선한 증언을 하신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내가 너를 명하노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까지 흠도 없고 책망받을 것도 없이 이 명령을 지키라. 기약이 이르면 하나님이 그의 나타내심을 보이시리니 하나님은 복되시고 유일하신 주권자이시며 만왕의 왕이시며 만주의 주시요 오직 그에게만 죽지 아니함이 있고 가까이 가지 못할 빛에 거하시고 어떤 사람도 보지 못하였고 또 볼 수 없는 이시니 그에게 존귀와 영원한 권능을 돌릴지어다. 아멘. 내가 이 세대에서 부한 자들을 명하여 마음을 높이지 말고 정함이 없는 재물에 소망을 두지 말고 오직 우리에게 모든 것을 후히 주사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께 두며 선을 행하고 선한 사업을 많이 하고 나누어 주기를 좋아하며 너그러운 자가 되게 하라. 이것이 장래에 자기를 위하여 좋은 터를 쌓아 참된 생명을 취하는 것이니라.
디모데야, 망령되고 헛된 말과 거짓된 지식의 반론을 피함으로 네게 부탁한 것을 지키라. 이것을 따르는 사람들이 있어 믿음에서 벗어났느니라. 은혜가 너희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오늘 디모데전서 육 장 십일 절을 보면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것들을 피하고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며 그렇게 말씀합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사람은 좁게는 디모데를 말하는 것이며 넓게는 하나님을 믿는 모든 성도를 말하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사람이 가야 할 길을 구체적으로 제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디모데전서 육 장을 중심으로 하나님의 사람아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으로 어떠한 삶을 살아야 합니까? 첫 번째로는 자족하며 살아야 합니다. 경건한 삶은 디모데전서 전체에 걸쳐서 나타나는 주제로 바울이 믿음의 아들 디모데에게 기대했던 하나님의 사람의 전형적인 삶의 모습이라 할 수 있습니다. 본문에서 말하는 경건이란 한마디로 하나님을 바르게 섬기는 것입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옳게, 좋게 하나님을 공경하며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것입니다. 당시 에베소 교회에는 성도들의 경건한 삶을 방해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교만하여 아무것도 알지 못하고 변론과 언쟁을 좋아했으며 투기와 분쟁과 비방과 악한 생각으로 가득하였습니다. 마음이 부패하고 진리를 잃어버려서 경건을 이익의 수단으로 생각하여 오히려 다툼과 분쟁이 일어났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들은 경건을 금전적인 이익을 얻기 위한 수단으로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경건은 자족하는 마음이 있으면 그 자체로 큰 이익이 되는 것입니다. 본문 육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나 자족하는 마음이 있으면 경건은 큰 이익이 되느니라. 그렇습니다. 경건은 불확실한 물질에 좌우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인생은 아무것도 세상에 가지고 오지 않았기에 아무것도 가져갈 수가 없습니다. 아무것도 가지고 갈 수 없는 우리이기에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으면 족한 줄로 알아야 합니다. 그러나 부하려 하는 사람들은 시험과 올무와 여러 가지 어리석고 해로운 욕심에 떨어져 결국 파멸과 멸망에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자족할 줄 모르고 욕심이 가득할 때 돈을 사랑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본문 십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돈을 사랑함이 일만악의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써 자기를 찔렀도다.
돈 자체는 결코 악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 인생에게 돈은 필요한 것입니다. 그러나 돈을 사랑하는 것은 만족을 모르는 무자비한 주인에게 지배를 당하는 것과 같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돈을 사랑하는 것은 결코 만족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돈의 노예가 되고 돈의 노예가 되지 않고 돈을 통로로 잘 사용하려면 돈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것에 감사하며 자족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안에서 주신 것을 족한 줄로 여기며 자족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으로 어떠한 삶을 살아야 합니까? 두 번째로는 명령을 지키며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사람 디모데에게 악한 모든 것에서 벗어나 의로운 삶, 곧 경이롭고 믿음직스럽고 사랑스럽고 꾸준하고 친절한 삶을 추구할 것을 본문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본문 십일 절 말씀입니다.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것들을 피하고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며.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기 위해서는 먼저 악한 것들을 피해야 합니다. 악한 것들을 피하고 악한 것에서 벗어났다면 이제는 따라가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지 않으시는 삶에서 떠났다면 이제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따-, 삶을 따르며 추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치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와 같은 것을 따르며 추구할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것들을 피하였다면 이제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들을 따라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며 영원한 생명을 취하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시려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기 때문입니다. 그러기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까지 이 명령을 지켜서 흠도 없고 책망받을 것이 없는 사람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본문 십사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까지 흠도 없고 책망받을 것도 없이 이 명령을 지키라. 아멘. 정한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주님의 나타나심을 보여주실 것입니다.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실 때까지 흠도 없고 책망받을 것도 없도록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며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명령하신 하나님은 복되시고 오직 한 분뿐이신 통치자이시며 만왕의 왕이시며 만주의 주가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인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사람인 우리에게 명령하십니다. 하나님의 사람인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명령을 지켜야 하는 것입니다. 하지 말라고 하신 것은 하지 않고 하라고 하신 것은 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으로 어떠한 삶을 살아야 합니까? 마지막 세 번째로 소망을 두고 살아야 합니다. 바울은 이제 이미 재물을 가진 사람들에게 이야기합니다. 에베소는 풍요로운 도시였고 에베소 교회에도 상당한 재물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아마도 거짓 선생 중 일부는 상당한 재물을 축적하는 데 이미 성공했을 것입니다. 바울은 디모데에게 재물을 소유한 자에게는 큰 책임이 따른다는 것을 가르침으로써 잠재적 문제들을 다루도록 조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부자들은 자신들이 그 부를, 부를 소유할 자격이 있는 것처럼 마음을 높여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본문 십칠 절을 보십시오. 내가 이 세대에서 부한 자들을 명하여 마음을 높이지 말고 정함이 없는 재물에 소망을 두지 말고 오직 우리에게 모든 것을 후히 주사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께 두며. 아멘. 성공으로 교만에 취하거나 정함이 없는 재물에 소망을 두지 말아야 합니다. 정함이 없는 재물에 소망을 두는 것이 아니라 오직 우리에게 모든 것을 후, 후하게 주시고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람이 하나님과 재물을 동시에 섬길 수 없기에 우리 인생은 둘 중에 하나를 꼭 선택해야 하는 것입니다. 정함이 없는 재물이 아니라 모든 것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주인으로 섬기며 하나님께 소망을 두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선한 일을 하며 좋은 일을 많이 하고 아낌없이 베풀고 즐겨 나누어주는 삶을 살아야 할 것을 오늘 본문 십팔 절에서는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러한 삶이 앞날을 위하여 든든한 기초를 쌓는 것이며 참된 생명을 얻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본문 십구 절에 다음과 같이 말씀합니다. 이것이 장래에 자기를 위하여 좋은 터를 쌓아 참된 생명을 취하는 것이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함이 없는 재물이나 세상에 소망을 두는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의 주인이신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으로 어떠한 삶을 살아야 합니까? 자족하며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 안에서 자족해야 합니다. 명령을 지키며 살아야 합니다. 누구의 명령입니까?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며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소망을 두고 살아야 합니다. 이 땅에 재물에 소망을 둬야 합니까? 아닙니다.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께 소망을 두어야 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 안에서 자족하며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며 하나님께 소망을 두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많고 많은 사람들 가운데 저희들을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마음 심비에 새기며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니 감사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 안에서 자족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이 땅에 또한 세상에 소망을 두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를 변함없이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내일은 거룩한 주일입니다. 하나님, 이 강단에서 담임 목사님을 통해 선포되어지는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을 통해 우리 모든 은혜광성교회 성도들이 은혜 받게 하시고 하나님의 그 귀한 뜻 가운데 바로 서게 하시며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은혜로 회복되는 귀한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모함으로 기대함으로 주일을 잘 준비하며 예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다음 주에는 우리 민족 고유의 명절인 추석입니다. 하나님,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아버지 하나님 만나지 못할 수도 있을진데 만나지 못하는 가족 가운데 하나님 위로하여 주시고 혹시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만나게 된다면 안전하고 복된 아버지 하나님이여 추석 명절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한날의 삶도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하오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